안녕하세요. 쑥쑥그룹 미래성장본부 막내 연구원 박소윤입니다. 울면서 입사해서 웃으면서 초고속 승진한 소윤이의 1년 성과 발표 함께 보실까요? 챕터 1 성장지표 보고. 출생 후 12개월간 소윤이는 눈부신 성장을 달성했습니다. 체중 약 234.5% 상승, 신장 약 62.5% 성장, 치아 신규 개발, 관리자분들의 밤낮 없는 헌신적인 지원 덕분에 성장 목표를 초과 달성하며 눈부신 외모까지 확보했습니다. 챕터 2 주요 프로젝트 수행 내역. 프로젝트 런칭, 뒤집기 성공,
와, 뒤집었어!
미각 확장 훈련 착수,
천천히 와, 천천히.
무보조 보행 성공.
응, 천천히.
모든 프로젝트가 일정 지연 없이 완벽하게 수행되었으며 일부 프로젝트는 조기 달성하며 탁월한 성장 잠재력을 입증했습니다. 챕터 3 협업 현황 보고. 엄마님과의 원활한 협업, 아빠님의 체력적인 지원, 조부모님의 폭발적 투자, 도움 주신 모든 분들 덕분에 소윤이의 프로젝트가 안정적으로 성장할 수 있었습니다. 이 자리를 빌려 감사 인사드립니다. 챕터 4 주요 성과 하이라이트. 고객 만족도 최우수, 별이 5개. 긍정적 피드백 다수 확보. 압도적인 사회적 파급력. 주변의 행복을 전파한 한 해였습니다. 챕터 5 향후 목표 및 비전. 다음 분기 목표는 발음 개선 및
나랑 말싸미 둥글게 달아.
식사 자립률 향상. 중장기 목표는 건강하게 사랑받으며 성장하기입니다. 소윤이의 여정은 이제 시작합니다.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이상 소윤이 생후 첫 성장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참석해주신 귀빈 여러분 감사합니다.